마왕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도주시한 야습이네. 마담 도둑 과학자. 자, 도둑판 좋아. 음, 이렇게 했구만. 이 기본 칠 노마피아? 삼 보조다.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아니다.
쓰인 목숨이었군.
테러입니다. 테러요. 삼 펑 갈게. 이거 삼 피 일 진격 맞아요. 삼 피 확성으로. 오케이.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오더 일이면 큰일났다. 아, 잠깐만. 쟤 도둑이네? 기밀 확성 영장? 닥찬하세요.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사 테러, 테러인가?
사테러고. 신.
실수의 목숨이었군.
자, 사손태입니다. 어, 사 가는 게 맞지. 지금 야, 사 도둑 고려. 시정해봐. 사 도둑 고려라고. 육, 칠 중에 야, 그냥 깔게. 사야, 내가 정치니까 삼, 사 픽 적어. 아, 답답하네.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내가 정치니까 삼이 달렸잖아, 사야. 잠깐만. 오케이! 그러니까. 사... 아니, 너 테러인 거 누구나 다 알아. 위장. <laughs> 칠 정치였어? 오케이! <laughs> 이거 오픽 의사였어. <laughs> 어, 나이스. 어, 아주 좋았다. 아, 이거 마피아가 의사 확 먹고 가잖아? 게임이 편해. 그냥 아무렇게나 하면 됩니다. 아무렇게나. 그럼 정치 나가. 어, 사 테러면 정치 나가. 자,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마피아 해봤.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어, 야, 위선수습 마피아네. 짐승 마담 과학자. 이거 마담하고 과학자 둘 중 하나 모르잖아. 이번 판은 과학자인 척하면 안 돼. 마담은 첫날에 유혹을 하기 때문에 마담 판인 거 바로 들킨단 말이야. 그지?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옥매 쏘고 가자. 그리고 오케이. 정보로 나가지마.
참, 귀찮게 한.
자, 유킬 의사 유언 없어요. 절지. 오케이 오케이. 일. 정치. 예언자. 칠 마디 나왔어? 도 팔 인. 기다려봐. 팔 픽 사노맙 칠노맙이면 칠 팀노도 고려할게요. 자경탕 오노맙 칠 인 팔 오네요. 잠깐만, 삼 호 대립이네. 아, 오 판사. 아니 이거 뭐, 뭐 이렇게 칠 마피아에서 정보 일 판이면 마피아들 그게 이, 삼 마투? 누가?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자, 삼 확인해. 아, 팔아. 어디 갔어? 어, 야, 팔. 잠깐만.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일, 이, 사, 육, 팔. 아, 아니야. 못 사야 돼, 내가 봤을 때는.
치, 귀찮게 하는군.
팔 독신 맞거든? 근데 그거 투표 계산해서 나도. 아, 참. 아이, 칠 반대? 칠님 왜 반대예요? 칠 무의식적으로. 야, 정보. 그리고 이게 정보 일 판인지도 모르겠어. 칠 픽이 팔이 오히려 사놈 칠놈 내고 나한테 환심 사려고.
칠 갈게. 팔아. 너 일 노마 왜 냈어? 나한테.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아니, 사, 팔 중에 팔. 기다려봐. 왜 육이 달렸지? 또 반대하면 오. 와, 큰일 났다. 이 테러이길 바라고 삼 중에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역시 이 느낌.
이 테러이길 바래야 돼.
아쉬운 목숨이었군.
어, 조결. 뭐야. 어차피 이 예, 예언자야. 아니, 그게 아니고 반대치면 육 가고 나서 일 가세요. 어, 의사 잡으면 안 돼. 오, 너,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오, 너 판사인 거 누구나 다 아는데 어차피 반대치든 어, 상관없잖아. 기다려봐.
어차피 뭐, 아, 이거 어떡하지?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와, 이거 누구 써야 되냐? 아, 참 미치겠네.
시스한 목숨이었군.
예언의 때가 도래했나니.
아이, 어쩔 수 없다. 와, 이렇게 억까판이네 진짜. 아니, 예언자하고 정치인하고 판사판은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어떻게 이기냐? <laughs> 아, 참. 아, 이거 어떻게 이겨? 고생했다 마피아. 아니, 뭐 이런 판이 다 있어? 야, 이건 진짜 개 억까판이다. 마피아 할 때마다 맨날 이래. 어, 자, 다음 게임 갑시다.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아이고, 또 마피아네. 승부 수습 테마였지. 수습 테마 수습 승부수 스파이 도둑 과학자. 오케이. 오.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좋다.
시스한 목숨이었군.
아이, 기다려봐. 야, 일, 일팔 뭐냐? 기자. 치라. 일팔 오히려 내가 가는고.
계승 결사. 칠 의뢰? 십팔 다 가세요. 칠이. 아니야, 십팔 중에 일아. 일아, 일아. 사. 사야. 나 칠이랑 내가 간우라고 사야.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삼. 일 과자면 사마 걱정노. 오케이, 스파이 좋았다. 야, 스파이 이거 오졌는데? 찬성. 삼, 팔탕. 오케이, 끝! 와, 좋았다. 이건 스파이 줘야겠다. 야, 전략 좋았어. 진짜 빠른데? 아니, 저거 확성치고 바로 접선하는 게 빨랐어. <laughs> 나이스. 오케이. 자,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피아 해봤고, 가자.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아이고, 수습 테마 승부수. 마담 도둑 마녀판. 아, 과학자 없어? 기다려봐. 오케이, 그래라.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오케이, 오케이.
실수한 목숨이었군.
삼십육 분이라.
십팔 다른 팀. 십팔 다른? 일단 십칠 대리. 기자. 어, 팔 확이야. 잠깐만, 잠깐만. 팔십칠 다른. 아니, 호리판? 그니까 이픽 너 반대로 이픽이. 근데 삼탕 자경 삼 노마비야. 어, 이픽 삼십육 짜치 보는 거 아니지? 아니, 육 술사라며. 육 술사고 이로 이동했대. 근데 이픽이 중직이거나 특지. 이픽 의사는 절대 될 수 없어. 삼탕자경 삼 노마빔 삼. 어, 이 정도면 투시 아니래. 그니까 사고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사 가는 게 아이, 큰일 났네. 아, 아니 십칠 이 가는 게 맞나? 십칠
한 방 먹었군.
아, 망했다. 나 승부수기네. 일단 팔 쏴볼게. 너 후계냐?
오늘 밤에 너를 초대해주지.
어, 치라. 너가.
새 목숨이었군.
아, 이건 어쩔 수가 없다. 어쩔 수 없다. 아, 못 이긴다. 어, 나 가세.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아, 어쩔 수 없다. 아, 진심. 맙팀 세 명이
이런 벌레 같은 놈들이.
일, 일 픽이 칠 투겠지. 음, 시민들은 이거 되나? 되나? 제발. 어! <laughs> 왼쪽이 반대니까 페이크.
오늘 밤에 너를 초대해주지.
팔 다시 쏴볼까? 너가, 너가 팔 올렸지? 팔 쏴봐. 나이스!
목숨이었.
<laughs> 아니, 아니, 마지막에 페이크 이거 맞나, 맞냐고. 와. 왼쪽이 찬성이었거든. 근데 왼쪽이 반대니까 이래서 오른쪽을 눌렀어, 어떤 분이. <laughs> 자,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피아 해봤고.